안녕하십니까. 숏다리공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어, 노래로 대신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이번 주 내내 비가 온다 하는데 아무래도 장마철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노래방으로 아무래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못 부르지만 못 부르더라도 어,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참, 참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원래 그 노래를 잘 못하는데 뭐 여행은 다니는 걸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노래는 잘 못해요. 어, 날씨가 좋아야 뭐 어디 여행을 가든지 하겠지요. 그런데 뭐 이제는 꼼짝 못하고 집에서 노래방으로 아, 노래 세 곡만 딱 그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자, 잘 들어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살아있네. 한곡적 뽑습니다. 십팔 번으로 이맘저만 달래보려고 세월이 흘러가도 불타는 가슴, 이 가슴이 살아있구나. 공짜라 공짜 노래소리 애간장 태우네. 고절절 잘도 넘어간다. 사랑도 좋고 명예도 좋고 돈도 좋지만 노래는 나의 삶의 엔돌핀이야. 오늘도 노래를 부른다. 오, 살아있네. 쿵짜라 쿵짜 쿵짜라 쿵짜 노래를 부르며 이 가슴이 뻥뻥 뚫리네.
한곡 좀 뽑으세요. 십팔 번여도 아주 그냥 죽여주세요. 청춘이 흘러가도 목소리만은 아직도 살아있구나. 쿵짜라 쿵짝 노래소리 애간장 태우네. 보고 절절 잘도 넘어간다. 사랑도 좋고 명예도 좋고 돈도 좋지만 노래는 나의 삶의 엔돌핀이야. 오늘도 노래를 부른다. 오, 살아있네. 쿵짜라 쿵짝 쿵짜라 쿵짝 노래를 부르며 이 가슴이 뻥뻥 뚫리네. 이 가슴이 뻥뻥 뚫리네. 오, 살아있네. 아유, 아침이라서 목이 터지질 않았습니다. 예, 이번에는 태종대의 밤 불러드릴게요. 밤비는 하염없이 내 가슴을 적시는데 큰 어구를 찾아왔던가. 태종대의 밤은 깊은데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 자꾸만 떠오른 얼굴 밤비는 보슬보슬 내 가슴을 적시는데 그 누구를 못 잊어왔나. 태종대에 가는 기쁜데 끝없이 부서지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 예뻐서 눈물 또 눈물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 자꾸만 떠오른 얼굴. 자, 그렇습니다. 떠오르지요. 그랬었구나. 불러드릴게요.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마음의 상처 주었었구나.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깊은 실망을 안겨주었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혼자의 욕심을 부렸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너에 대한 배려를 못했었구나. 오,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나의 사랑이 많이 부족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혼자의 욕심을 부렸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너에 대한 배려를 못했었구나. 오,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나의 사랑이 많이 부족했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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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랬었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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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었구나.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너를 더 많이 아껴줘야겠구나. 너를 더 많이 사랑해야겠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침이라서 목이 터지질 않아가지고 좀 갈라지는 것 같으네요. 그래서 약간 미숙한 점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해주시고 아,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이 알려서 저희 그 유튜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음, 다음에 봅시다.